네, 안녕하십니까. 댄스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제오 회 World Pro-Am 페스티벌에 방문하여 주신 귀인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김문정,
김재성입니다.
네, 오늘 많은 호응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원래 저희 그 프로암, World Pro-Am 페스티벌이요, 원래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해요. 근데 십구 년도를 마지막으로 지금 이 년의 공백기를 가졌습니다. 오늘 이렇게 막을 다시 올리게 되었는데요. 굉장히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는데요. 어, 저희가 그 시월에서 십일월 그 날씨가 생각보다 좀 쌀쌀할 때가 있어요. 근데 매번 그 날씨에도 에어컨을 틀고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오늘도 굉장히 뜨겁게, <laughs> 뜨거운 열정과, 예, 너무 더워요.
더워요, 더워요.
다 더우시죠? 예.
더워, 더워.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열기와 함께 행사를 준비해봤는데요. 어, 오늘 어떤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나요?
오늘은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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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오늘 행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지금 현재 준비하고 계시는 프로암 팀매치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럼 두 번째, 또 우리 선생님들과 제자분들이 하는 멋있는 쇼케이스가 하나 준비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네, 제일 멋있는 우리 선생님들의 시범까지 있을 예정입니다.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경품 추첨. 네. <laughs> 경품 추첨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경품을 드릴, 어, 경품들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까지 진출을 했어요. 이거 정말로. 그래서 그 미국 분들한테 또 그 댄스샵 하나 이렇게 굉장히, 어, 미국에서 유명한 댄스 브랜드 그 샵이 있거든요. 거기서도 이제 그 수출을 하고 있고 또 굉장히 좋은 브랜드인데요. 어, 설명을
솔직하게 제가 입고 싶은데 다 여러분께 나눠드린다고 이제 약속했기 때문에 네, 진짜 멋있는 브랜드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렇죠.
네.
팝콘 아틀리, 그리고, 어, 우리 노바, 그리고 엠티 디자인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또 우리 여기 같이 어, 또 부스를 세워주신 이제이 컬렉션까지 이렇게 경품 추첨이 또 마련이 되어 있으니 끝까지 자리하시면서 많은 호응을 주시길 바랍니다.
아우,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질문을 할 거예요. 자, 질문을 하는 이유는 뭐죠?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네. 대답을 또 크게 해주셔야 돼. 안 들려요.
<laughs> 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제가 질문, 첫 번째 질문.
네.
자, 오늘 이렇게 선생님들과 제자가 함께하는 부문을 뭐라고 합니까? 제일 먼저 해주시죠.
그럼 정답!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반응을 빨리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드릴까요? 네.
제가 그 우리 아시겠지만 귀와 눈이 굉장히 밝습니다.